이제 급하고 그 쓸 사람이 없고 코너에 몰리니까 사실은 숨겨줘야 될 스파이들을 대놓고 꺼내서 쓰겠다는 거예요,
그렇지.
잠깐.
지금. 지금 이제 당내에서 원내대표 후보로 이제 고민정이 거론되고 있을 정도로 남아있는 반명 수밖에 잔존 세력의 거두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
뭐 출마.
아니 근데 고민정은 눈치가 없는 거야? 대가리가 나쁜 거야?
둘 다지. 나쁜 건 다 갖고 있지.
아니 둘 다에다 플러스? 아, 못돼 처먹었네. 어쩜 이렇게 끝까지 당원들 뒤통수를 치려고.
아무튼 얘네들도 나름대로 살궁리를 찾고 있었어요. 어떻게 하면 스파이질 했던 걸 안 들키는 상황에서 재기를 할 수 있을까? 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위장복을 벗겨버린 거야.
그러니까 저쪽에서.
갑자기 김건희가 이 새끼들 우리 새끼들 얘네들 이제 우리가 중용해서 쓸 거야. 니네들 반대하면 안 돼. 이러고 있는 거죠.